이번 환자분 같은 경우는 입이 나와 보이는 돌출입과 전체적인 얼굴이 넓어 보이는 걸 주소로 내원하셨습니다. 보면 이렇게 입이 나와 보이고 얼굴이 넓어 보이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돌출입 수술 전문하는 병원에서는 돌출입 수술한다는 진단을 받고 내원을 하셨습니다. 입이 나와 보일 때는 정말로 입이 나와 있는지 아니면은 다른 이유들 때문에 입이 나와 보이는지에 대해서 정확히 진단을 먼저 해야 되는데요. 이 환자분 옆면 사진에서 볼 수 있듯이 아래턱이 많이 들어가서 위턱이 나와 보이는 상태이고, 코 또한 작고 낮아서 위턱이 더 나와 보이는 상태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턱 앞으로 전진시켜주고 코 높이를 높여줘서 위턱이 나와 보이는 것을 커버할 수 있게 이렇게 수술 계획을 세웠습니다. 또한 두 번째 불만이었던 얼굴이 넓어 보이는 것은 실제 광대가 넓었고 하관 역시 넓어 보이는데, 얼굴이 넓어 보이는 것에 비해 아래턱 자체는 그렇게 크지 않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환자분 같은 경우 얼굴 살이 많아서 뼈보다 훨씬 더 커 보이는 상태였습니다. 광대는 넓은 광대는 축소를 시켜주고, 아래턱 같은 경우는 지방 흡입과 탄력 관리를 통해서 볼륨을 줄여주는 방향으로 수술 계획을 세웠습니다. 또한 얼굴 광대랑 살로 인해서 실제 폭이 넓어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이마가 납작하고 코가 낮아서 얼굴이 전체적으로 입체감이 없어서 실제 크기보다 더 넓어 보이는 상태입니다. 이마에 지방이식을 통해서 볼륨감을 형성하고 코를 얇고 높게 만들어서 얼굴 중앙 부분에 입체감을 형성해 줘서 실제 크기보다 더 작아 보이게 이렇게 수술을 계획했습니다. 아래 살 같은 경우는 이제 아직 나이가 어린 편이라 젖살이 좀 남아 있어서 그런 부분이 좀 처지는 부분인데, 5년, 6년 지나면 조금씩 조금씩 없어져서 개선이 될 수 있는 부분이지만, 환자분은 이제 좀 젊은 시절에 좀 더 이뻐 보이고 싶고 좀 더 샤프한, 좀 스마트한 이미지를 갖고 싶어 하셨기 때문에 그런 젖살을 좀 제거를 하고 피부를 타이트하게 잡아줄 수 있는 Vmax 시술과 이마랑 팔자주름 쪽이 깊어 보이는 입체감이 없었기 때문에 저는 지방이식을 통해서 얼굴의 입체감을 잡아줌으로써 좀 더 어려 보이고 귀여워 보이고 발랄해 보이는 그 나이대에 맞는 이미지를 드릴 예정입니다. 수년 전에 절개를 통해서 쌍꺼풀 수술을 하셨는데 큰 눈과 큰 눈꺼풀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속쌍꺼풀 라인으로 계획을 했고, 그리고 눈 위에 지방도 좀 많이 남아 있어서 지금도 졸려 보이고 답답해 보이는 느낌이 많이 있으셔서 절개를 통한 재수술을 할 겁니다. 물론 눈 뜨는 근육도 많이 약해지셔서 절개 눈매 교정을 통해서 또렷한 눈매를 갖게 하고, 지금은 쌍꺼풀 라인이 보이지 않는데요. 지금 눈에 맞게 아주 높진 않지만 눈에 충분히 보일 정도의 라인을 다시 형성해 드릴 겁니다.